안녕하세요. 해피인상담연구소의 김정희입니다. 상담을 전공하고 있고요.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행복을 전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서 그걸 모토로 해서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의 주제가 부모 자녀 관계 개선을 위한 그런 교육의 내용인데요. 이제 부모와 자녀가 서로 행복해질 수 있는 거기에 초점을 두고 여러분과 내용을 나누게 될 것 같습니다. 흔하게 요즘 뭐 인기 있는 프로로 연결을 해서 타이틀을 붙인다면 행복한 부모 자녀 관계를 위한 뭐 슬기로운 가족 생활 뭐 이렇게 이제 이름을 한번 붙여봤는데요. 한 20분 정도 이 내용을 다룰 건데 제한된 시간 안에서 다루는 내용이라 얼마나 필요한 부분을 여러분에게 전달할 수 있을까 염려는 됩니다. 큰 맥락으로는 부모가 건강한 상태여야 아이도 건강할 수 있고 그 건강함 속에서 자란 아이가 행복할 수 있어서 그래서 건강한 부모를 보게 하고 그다음 자녀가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라는 그 부분을 보게 하고 그리고 개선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가라는 부분을 좀 다루려고 하는데 부모 자녀 관계에서는 대부분의 부모들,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 대부분의 부모님들은 자녀가 바뀌기를 많이 원하세요. 그래서 아이가 어떤 문제 행동을 한다면 그게 바뀌었으면 좋겠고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가족을 단위로 상담을 하고 청소년을 상담을 하고 또 부모를 상담을 하고 뭐 상담하는 입장에서 보면 아이가 바뀌려고 한다면, 즉 아이가 건강하고 행복해지려고 한다면 부모가 먼저 바뀌어야 되는 게 우선순위의 변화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이가 살아가는 그 환경이 건강해야 당연히 아이도 건강해지고 건강한 환경에서 자란 아이가 행복감을 누릴 수 있으니까요. 흔히 하는 말로 문제 아이 뒤에는 문제 부모가 있다. 뭐 이거는 많은 분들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정확하게 표현하면 문제 아이가 있는 것도 아니고 문제 부모가 있는 것도 아니죠. 정확하게 표현을 하면 아이의 문제 행동 뒤에는 부모의 문제 행동이 있다. 이 표현이 더 맞을 것 같은데 아이가 잘못되기를 바라는 부모 없고요. 또 부모를 애미기려고 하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태어난 아이도 없죠. 그런 행동을 하는 아이도 없죠. 둘 다 서로가 행복하기를 바라기는 하는데 뭔가 그 채널 코드가 맞지 않아서 서로에게 실망감을 느끼고 또 갈등의 상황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아이가 바뀌도록 하고, 최근에 제가 상담하는 경우도 이제 제가 가족 상담을 하는데, 아버님이 자신이 바뀌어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용납을 못하세요. 이게 자녀는 아주 심각한 상태에 끊임없이 자살을 생각을 하고 있고, 자기가 살아야 되는 이유와 가치가 없고, 그러니까 이제 무기력 상태에 있는 거예요. 아빠는 초롱성 같은 그런 변화되지 않는 존재고, 그 아빠와 함께 살기에는 자기는 너무 불행하고, 그래서 이 불행한 환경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자기가 이 세상에서 사라지는 거다고 생각하고 자살을 생각하는 그런 자녀인데, 아빠 입장에서는 자기가 문제를 가졌다는 생각을 하진 않으세요. 자기 행동이 그렇다는, 아이에게 그렇게 영향을 미친다는, 그러니까 최고의 것으로 공급해주고 최고의 사랑을 주는데 뭐가 문제냐 이렇게 생각을 해서 그걸 받아들이기 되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근데 부모 자녀의 관계 개선에 우선돼야 되는 거는 부모의 변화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대부분 부모님은 자기가 살아보니 이게 최선이더라. 그래서 아이에게는 실패나 실수나 이런 경험을 하지 않고 자기가 살아온 최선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살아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경험해보지 않은 아이 입장에서는 거기 정답이라고 받아들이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아이를 끌어오기는 너무 힘들어요. 끌어올려서 같이 가기는 너무 힘들어요. 가장 좋은 방법은 아이 수준으로 부모가 내려가서 아이와 그 코드를 맞춰서 함께 올라가야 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데, 부모님들이 자기가 생각하는 그 정답이라는 걸 버리는 걸 어려워하시고 잘 못 받아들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교육의 기본적인 어떤 바탕은 부모, 자녀를 위해서 부모인 자기가 어떤 사람인지 보시고 자기를 먼저 바꾸는 게 관계 개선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다라는 그 말씀이 요지가 될 것이고, 그 말씀으로 이제 출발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럼 먼저 건강한 부모가 어떤 부모인지 그 특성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부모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부모됨을 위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냥 아이를 놓고 낳아서 최선을 다해서 아이를 키우고 가장 좋은 걸로 공급을 해주고 뭐 이런 마음으로 열심히 이제 살아가고 하긴 하지만, 부모라는 그 자리에선 나의 위치가 어떤가, 내 역할이 어떤가를 생각해 보는 게 필요한 것 같은데, 가장 잘 살 수 있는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탐색을 하고, 그 탐색 속에는 뭐가 들어있냐면 내 아이에 대한 기대가 어떤 것인가? 내 아이에 대한 욕심이 나는 있는가? 한번 그런 것부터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기대가 있고 욕심이 있고 이러면 그 기대만큼 욕심만큼 아이한테 바라게 되기 때문에 그 기대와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아이들한테 많은 것을 요구하게 되죠. 그래서 결국에 아이 존재대로의 어떤 사랑을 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 흔히 하는 말로 결핍된 사랑을 주시는 거거든요. 결핍된 사랑이라는 거는 나한테서, 부모인 나한테서 충족되지 못한 결핍된 부분을 아이를 통해서 충족하려고 하는 게 이제 결핍된 사랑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내가 내한테서 부족해서 충족되지 않은 상태의 나를 경험하니 그게 행복한 삶은 아니었다고 생각을 하겠죠. 부모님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내 아이의 삶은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 나에게서 결핍된 부분을 아이에게 채우려고 하시고, 그게 이제 흔히 우리가 하는 말로 일종 보상심리로 아이에게 요구하면서 이제 성장시키게 되는데, 그건 아이대로의 삶을 살게 하는 건 아니죠. 아이 존재 그대로를 두고 사랑하는 게 아니라 내 결핍을 채우기 위한 사랑이니까 그건 건강한 사랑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사랑을 내가 아이에게 하는 것은 아닌지 부모로서의 자기에 대한 모습을 탐색해보는 게 우선 필요하고, 그 다음에 아이에게 좋은 것을 공급해 줄 수 있는 건강한 부모가 되려고 한다면 또 고려해 봐야 되는 게 자녀에 대한 믿음과 존중이에요. 자녀를 내가 얼마나 믿고 있는가, 그 아이의 미래나 가능성이나 이런 부분을 얼마나 믿고 있는가를 이제 살펴보는 게 필요한데요. 무엇인지 모르는 부족감을 아이한테서 느끼죠. 그러니까 아이는 당연히 우리와 같이 많은 경험을 했고 많은 시간을 보냈고 시행착오를 거쳤고 그런 존재가 아니니까 많은 부분 우리의 시각, 부모의 시각으로 볼 때는 어설플 수밖에 없고요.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으로, 그런 눈으로 보게 되면 믿어온 존재가 아니죠. 아직은 부족한 존재고 더 채워야 되는 존재고, 그렇기 때문에 뭔가 푸시하게 되고요. 아이 그대로 존중하지 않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또 건강한 부모로서 가져야 되는 어떤 부분이 자녀에 대한 믿음인 것 같아요. 자녀에 대한 믿음 속에 우리가 이제 학문적으로 보통 그런 이야기 하기는 하는데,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존재로, 또 한껏 자기의 능력을 펼칠 수 있는 존재로 그렇게 보자라는 믿음이죠. 그 믿음이 결국에 그 아이를 존중하게 하는 부모로서의 태도를 가지게 하는데, 아이를 성장시킬 수 있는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 그 믿음을 이루려고 하는 게 아이 마음속에도 있기 때문에 그 믿음이 아이를 더 많이 성장시키거든요. 근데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채우려고 하면 반대로 아이는 더 의욕이 없어지고 의기소침해지고 스스로가 부족감을 느껴요. 그래서 스스로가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을 못 가지기 때문에 그 아이가 한껏 펼칠 수 있는 어떤 가능성을 펼치지 못하게 된다는 게 많은 연구에서도 그 결과가 나오고, 그렇기 때문에 자녀에 대한 기대, 믿음, 이런 존중, 이런 태도를 가져야 되는 게 필요하지 싶어요. 이제 저도 이제 상담을 하면서 아이를 만나고 부모를 만나고 이러는데 어떤 부모가 진짜 아이에게 도움이 되는 부모인가를 생각을 해보면 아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도록 하는 게 좋은 부모인 것 같아요. 아이는 태어날 때 많은 가능성을 가지고 태어나는데 그 아이마다의 그 각자의 가능성은 다르겠죠. 근데 만일 이제 최고의 가능성이 100이라고 한다면 100을 다 가지고 태어나는 아이도 있겠지만 50을 가지고 태어나는 아이, 80이 자기 한것의 어떤 모양으로 가지고 태어나는 아이가 있다면 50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아이가 살아가면서 60, 70, 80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보다 더 많이 발휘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가진 능력과 발휘하는 능력은 다른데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부모라면 그게 가장 저는 좋은 부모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더 많이 발휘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게 아이에 대한 믿음이 주는 효과거든요. 근데 아이에 대한 믿음은 주지 않아, 아이 스스로에 대한 믿음은 가지고 있지 않으면서 아이가 더 많이 할 것을 기대하고 하면 아이가 50만큼도 발휘할 수 없게 되고 가지고 있는 80만큼도 발휘할 수 없게 되는 거예요. 의기소침해지고 의욕이 없어지고 의존적이 되고 이렇게 된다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발휘할 수 없게 되죠. 근데 보통 이제 우리가 우리 아이들이 멋지게 날아가는 독수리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 아이가 다른 어떤 새보다 멋지게 창공을 막 높이 힘있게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 그런 새로 비유를 하면, 그런 존재이기를 원한다면 그 날개 위에 아무것도 올려놓지 않았을 때 한껏 올라가는 거잖아요. 근데 그 날개 위에 이것도 저것도 바램과 기대와 또 이루고 싶은 어떤 것, 또 부모 자신의 욕구 막 이런 것들로 잔뜩 이렇게 날개 위에 올려놓으면 높이 날 수가 없게 되죠. 네, 그런 것처럼 내가 아이에게 한다고 하는 최선의 어떤 것이 아이에게는 날개 위에 뭔가를 올려주는 게 아닐까라는 걸 들여다보는 자기 자신을 한번 이렇게 들여다보시고 탐색해 보시는 게 좋은 부모가 되기 위한 준비인 것 같고요. 아이를 잘 성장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런 어떤 부분이 이제 또 하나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아이를 의존적이 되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능력을 쓰지 않게도 하지만 아이로 하여금 되게 의존적이 되기도 해요. 자기가 결정하는 것에 대한 신뢰를 하지를 않게 되고 뭐 이렇게 되기도 하는데, 뭐 예전에 이런 이제 일종의 우화 같은 게 있었는데, 우리가 왜 가끔 TV 같은 데서도 보면 새들이 알을 놓고 알에서 부화되고 뭐 이런, 그 다음에 이제 아예 그 아기 새가 날아야 되는데 엄마가 데리고 날아주지 않잖아요. 이제 엄마가 먼저 시범을 보이고 그 아기 새가 지가 어떻게 이제 떨어지는 과정에서 날개짓을 하고 그리고 이제 나는 걸 배우게 되고 뭐 이렇게 이제 하면서 날게 되는데, 그 나는 것까지도 다 도와주려고 하고 뭐 이러다 보면은 이제 제대로 날지를 못하죠. 그게 자연의 어떤 법칙이고 원리고 이런데, 사람의 어떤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그런 부분이 필요한 것 같아요. 이게 스스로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게 아까 우화 이야기를 했었는데, 어떤 사람이 그 호도나무를 키우는 가수원지기, 호도나무를 키우는 그 가수원 주인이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호도나무를 키웠는데 막상 추수 때가 되어서 호도나무를 이렇게 열어보면 호도알이 꽉 차 있지를 않고 많이 달리지를 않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우주의 이제 자연의 어떤 것을 이제 주장하는, 주관하는 이제 존재에게 찾아가서 항의를 하고 요구를 했었어요. 1년만 내가 호두나무를 잘 키울 수 있는 그 기후를 내가 어떻게 조절할 수 있도록 나한테 힘을 달라, 권한을 달라, 뭐 그렇게 해서 사정을 했더니 그 권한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 그 가수원 주인은 호두나무에게 필요한 바람, 호두나무에게 필요한 비, 호두나무에게 필요한 햇빛, 최적의 조건으로 호두나무를 키웠어요. 이 추수 때가 되어서 호두나무에 호두가 주렁주렁 열렸는데 너무 신나서 그 호두를 추수를 해서 이렇게 알을 깨보니 쭉정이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일종의 창조주라 할까요? 가서 따졌죠. 나는 최고의 조건으로 호두나무를 키웠다. 근데 알이 없더라. 뭐 그렇게 항의를 했더니, 근데 호두나무, 이렇게 호두가 알이 차기 위해서 필요한 걸 너는 주지를 않았다. 다른 조건은 다 줬는데 그게 뭐냐면 역경과 시련이었다. 근데 그걸 주지 않아서 뭐 그 결실이 탱글탱글 익지 않았다. 근데 어떤 부분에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은 어려움을 겪더라도 그게 더 필요하다는 그런 이제 메시지인데, 저도 이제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는 그런 과정을 아이가 안 거치고 성공의 길만 가기를 이제 바라니까 먼저 이제 내가 실패한 부분들에 대해서 알려주고 하지 않기를 요구하는데 그게 이제 최선은 아니다라는 것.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많은 내 걸 버려야 되고 빼야 되는 게 이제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시간이 저희가 이제 20분밖에 없어서 많은 부분 좀 생략하고 이제 가야 될 것 같은데, 부모가 또 해야 되는 건 내 아이의 특성이 어떤지를 아는 게 필요하고요. 내 아이가 뭐 쉽게 이야기하면 단 걸 좋아하는지 심심한 걸 좋아하는지 뭐 그런 것부터 시작을 해서, 이건 비유입니다. 예, 내 아이가 어떤 아이인지에 대한 그 특성을 정확하게 이해하는 게 필요해요. 일반적인 눈으로 다가가야 되는 게 아니라 내 아이의 특성에 맞는 걸 공급해줘야 되는 게 부모가 아이에게 가장 좋은 걸 이렇게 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걸 다 알았다 하더라도 아이는 아이 나름대로 부모는 부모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는데 뭔가가 갈등이 있고 어려움이 생기게 있고 집이 스위트홈이 아니라 이제 불편한 어떤 관계의 어떤 집이 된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 관계를 개선해야 되는 게 이제 필요한데요. 개선해야 되는 거에서 가장 1차적으로 필수적인 게 대화법이 되죠. 대화법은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이야기되어지는 관계 개선의 방법인데, 아이랑 관계를 하면서 부모가 애써야 되는 어떤 대화법. 이거 역시 이제 아이가 어떻게 하기를 바라기보다는 부모가 바뀌어야 되는 부분인데, 일단 1차적으로 그 사실을 그대로 이야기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아이가 아침에 늦잠을 자고 있다, 몇 시다 라는 걸 이야기하면 되는데, 지금 몇 시다, 빨리 알아서 가야지 라고 하면 그 뒤에 건 이미 아이가 아는 부분이거든요. 예, 그 말 들으면 아이 입장에서는 짜증이 나요. 그냥 사실만 이야기 1차적으로. 지금 몇 시다, 일어날 때가 되었다. 그냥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제일 깔끔하게 전하는 방법이고요. 사실을 이야기를 하는 것. 그리고 아이의 감정을 헤아려 주시는 게 이제 필요하겠죠. 이제 일어나기 귀찮아 하는 그 마음, 조금 더 자고 싶어 하는 그 마음, 그런 것들 헤아려 주고, 이제 헤아려 주시면 허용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러면 계속 더 잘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아이들도 지가 언제 일어나야 될지를 알아요. 그러니까 그만큼만 하셔도 아이는 압박감을 느끼지 않으면서 편안하게 자기의 것을 결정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의 이야기. 그 다음에 제일 많이 대화법으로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나전달법이라는 게 있죠. 나전달법이라는 건 아주 심플합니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그냥 흔히 이제 무패적 방법으로 아이랑 나랑의 관계에서 누구도 지고 이기고가 아니라 둘 다가 윈윈하는 그런 어떤 대화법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 아이가 힘들어할 때는 부모가 아이의 감정을 헤아려 주시면 되고, 아이와의 관계에서 내가 힘들 때는 나전달법이라는 대화 방법으로 아이에게 메시지를 전하는 건데요. 나전달법은 내가 가지는 감정의 책임을 너에게 돌리는 게 아니라 부모인 내 문제다라고 표현하는 게 이제 핵심인 거예요. 그 감정의 책임은 나에게 있다라는 게 이제 핵심인데요. 전달 방법보다 그 핵심적인 부분이 더 중요한 겁니다. 근데 그 방법은 아이의 행동을 그대로 기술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그 일로 일어날 수 있는 결과를 이야기하시고, 그 다음에 그것에 따른 내 마음을 이야기를 하시고, 그리고 바람을 이야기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4개 요소가 들어가면 되죠. 부모님들이 제일 많이 힘들어하는 게 어떤 걸까요? 만일에 아이가 게임에 빠져서 게임을 시간 조절을 하지 않고 계속해서 한다. 좀 허용해줬더니 지가 알아서 이렇게 시간 내에 하지를 않고 계속해서 한다라고 하면 그걸 볼 때마다 화가 나겠죠. 그러면 게임을 한 지 얼마가 되었는데, 몇 시간이 흘렀는데, 또는 언제까지 하기로 했는데 네가 아직도 게임을 하고 있어서, 폰을 하고 있어서, 그 아이의 행동 그대로죠. 그 다음에 결과, 네가 오늘 중으로 해야 될 과제를 하지 못할 것 같아서, 그게 결과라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부모의 마음을 이야기하시면 되죠. 내가 걱정된다. 걱정되면 걱정된다로, 화가 나면 화가 난다로, 내가 걱정된다. 아니면 그렇게 될까 봐 내가 화가 난다. 또는 나와 한 약속을 네가 지키지 않아서 이제 화가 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고, 그 다음에 바람을 이야기하시면 돼요. 지금 즉시 폰을 끄고 책상에 앉아서 네가 오늘 중으로 해야 될 과제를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명확하게 단호하게 해야 되는 그게 이제 나전달법의 방법입니다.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방법이라는 이 부분도 좋아지면 이게 중요하지만, 나전달법의 핵심이 그러니까 너 때문이야가 아니라, 아이 너 때문이야가 아니라, 이런 행동을 봤을 때 화가 나는 나의 감정의 책임은 내가 너의 부모니까 이런 감정이 생기는 것 같아 라고 상대방에게, 아이에게 그 감정의 책임을 전가하는 게 아니라는 게 이제 핵심적인 부분이 되는 겁니다. 이제 방법은 어렵지는 않죠, 당연히. 그런데 이제 이렇게 믿음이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대화를 했을 때 아이가 바뀔까라는 믿음이 없어서 그런데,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부모와 자녀 관계 개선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믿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부모로서의 내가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나에 대한 믿음, 또 아이는 아이 나름대로 스스로 잘 살기를 바란다는 자기에 대한 어떤 기대와 부모님을 실망시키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이 기본적으로 있다는 그 기대, 그 다음에 자기 자신을 성장하고자 하는 욕구가 있다는 그 믿음, 그게 부모 자녀의 관계 개선의 가장 필수적인 요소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조금 포괄적인 이야기이기도 하고 또 어떤 면에서 좀 익숙한 이야기이기도 하고 또 그런 내용인데, 이 부모와 자녀 관계에서의 다뤄야 될 내용은 진리이기도 하고 원리이기도 해요. 그래서 아마 많은 세월이 흘러도 이 부분의 내용은 크게 바뀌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아이가 바뀌기를 원하고 바라기보다는 부모로서의 내가 뭘 바뀌어야 나도 행복하고 아이도 행복할 것인가를 이제 들여다보시고 내가 먼저 바뀌어지는 노력을 부모님들이 하셔야 된다는 게 이제 말씀드리고자 하는 기본적인 내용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